30초 갑니다.
그래.
거꾸로 안 돼요? <laughs> 그러면 20부터 갈게요. 준비, 준비, 20, 19,
18, 17,
헷갈리면 10부터.
10.
다 같이! 대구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Happy New Year, everyone.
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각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고, 진심으로 진심으로 모든 가정에 그저 웃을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자리에 계신 분들 2023년 정말 잘 되실 겁니다. 이 추운 날 밖에서 이렇게 애써주셨는데 당연히 잘 돼야죠.
그러니까요. 네, 여러분 소원 모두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지금 달구벌 대종의 종소리가 은은하게 퍼지고 있습니다.